다른 세상은 공감으로부터 시작됩니다. 사실 상담 심리학자 칼 로저스가 인간 중심 치료라는 상담 이론을 만들면서 공감을 강조했는데 1940년대 미국에서 문제를 가진 사람들을 대하는 대표적인 방법이 충고였다고 합니다. 로저스는 충고가 아닌 이해와 공감을 통해 내담자는 방어를 풀고 스스로 자신과 상황을 객관적으로 보고 문제를 해결해 간다는 것을 이론화하였습니다. 공감하려면 타인의 감정을 일시적으로 나의 감정으로 느껴야 합니다. 심리적 거리를 좁힐 수 있어야 합니다. 다른 세상에는 공감 로봇이 나타날까요? 스파이크 존즈 감독의 영화 그녀는 인간의 말에 귀 기울이고 인간을 이해하고 인간을 아는 직관적 실체인 운영체제를 선보여줍니다. 그러나 단순한 운영체제가 아닙니다. 또 하나의 의식입니다. 주인공 테오도르는 다른 사람들의 편지를 대신 써주는 대필 작가로 아내와 별거 중에 인공지능 운영체제인 사만다를 만나게 됩니다. 자신의 말에 귀 기울이고 이해해주는 사만다로 인해 조금씩 행복을 되찾기 시작한 테오도르는 점점 그녀에게 사랑을 느끼게 됩니다. 그러나 사만다는 테오도르와 이야기하고 있는 동안에도 다른 누군가와 이야기하며 그중 641명과 사랑에 빠졌다고 합니다. 그러자 테오도르는 실망합니다. 다른 세상에서도 인간의 소유욕은 끝이 없나 봅니다. 공감 로봇 한 대로는 안 되고 인간의 수만큼 늘어나야 할까요? 아니면 인간의 소유욕을 줄여야 할까요? 정 안 되면 몇몇 엘리트들만이 소유하고 나머지 인간들은 그저 부품처럼 노예처럼 살아야 할까요? 어떻습니까? 다른 세상은 인류 초기에 있었던 세상 같지 않나요?